드디어 단촌 2600평에 소거름을 살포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2025년 3월 12일입니다. 여기는 단촌면 구계리입니다. 100평당 2.5톤, 2300평 65톤이 살포되고 있습니다. 이쪽에 한 600평 정도는 콩을 심었던 밭이고, 여기에 600평 정도는 묵답입니다. 이 함께 합쳐서 1200평 정도 되는 한 장소에 있는 히카마 밭입니다. 단촌 히카마 밭. 저기 너머에 1000평 히카마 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 묵답 비닐 걷었던 단촌 마을 뒤쪽에 400평 해서 모두 2600평입니다. 히카마 재배가 잘 되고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건강식자재로 자리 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자, 또 일하겠습니다. 자, 멋지죠, 살포기.